세포 공명 마사지의 치유 원리를 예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연못에 돌을 던지면 돌이 떨어진 곳은 충격파에 의해 파동을 그리며 연못 전체로 퍼져가다가 연못가의 끝부분에 부딪히면 반대 파동으로 바뀌어서 다시 돌아옵니다. 이때 반대 주파수로 다시 돌아오는 파동은 퍼져나가는 파동과 맞부딪히면서 상쇄되어 없어지는 원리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몸에 통증이나 질병이 발생하게 되면 마치 연못에 돌을 던졌을 때처럼 병적인 파동이 몸 전체로 퍼져나가게 됩니다. 이러한 병적인 파동이 도달하는 부위에 건강한 파동을 공급해주면 상호 공명작용에 의해 병적인 파동을 상쇄시켜서 치유하는 원리입니다. 공명현상은 같은 주파수의 파동이 만나게 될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공명작용은 같은 주파수의 파동이 만나게 되면 진폭이 크게 증폭이 되고 반대 주파수의 파동이 만나게 되면 진폭이 빠르게 감소되는 현상입니다. 공명작용으로 인체에 에너지 파동을 공급해주면 첫째, 건강한 파동을 세포에 공급해줍니다. 둘째, 공명작용에 의해 세포의 병적인 파동을 상쇄시킵니다. 셋째, 오장육부의 에너지 균형을 유지시켜줍니다. 넷째, 통증 완화 및 자연치유력이 향상됩니다. 벨기에의 일리아 프리고진 박사는 일정한 주파수의 파동을 지속적으로 공급해서 공명현상이 임계치에 이르게 되면 물질은 마치 의식이 있는 것처럼 스스로 질서를 유지한다는 이론을 논문으로 발표하여 노벨 생화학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러한 공명작용으로 세포가 스스로 질서를 유지하는 현상을 양자의학에서는 자연치유력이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메트로놈들이 무질서하게 작동이 되더라도 서로 공명하면서 임계치에 도달하면 스스로 질서를 유지해 나가는 실험 동영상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처음에는 메트로놈들은 무질서하게 작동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무질서로 작동하는 메트로놈이 상호 공명하면서 임계치에 도달했을 때는 스스로 질서를 유지해서 작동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몸의 세포도 건강한 파동을 임계치에 도달할 때까지 공급하면 세포는 스스로 질서를 유지해가며 체내 에너지 시스템의 균형을 이루게 되면서 자연치유력을 향상시켜줍니다. 우리 몸이 스스로 공명을 하기 위해서는 세포가 건강한 파동에 빠르게 공명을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퀀텀 바이오 마사지 기구와 함께 복용하는 에너지 플러스는 각종 허브에서 추출한 농축액을 생체 에너지 종균으로 발효시킨 식품 첨가제입니다. 에너지 플러스를 물이나 식품에 첨가하면 건강한 파동과 함께 미립자화된 영양분을 세포에 빠르게 전달시켜줍니다. 또한 물은 건강정보를 기억하는 기능이 있으므로 에너지 플러스를 섭취하면 세포의 건강한 파동을 인식시켜줍니다. 이런 환경에서 퀀텀 바이오 마사지 기구로 병적인 파동이 퍼져 있는 부위나 압통점을 터치하면 통증이나 질병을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압통점은 통증이 있는 직접적인 부위입니다. 물과 음식에 에너지 플러스를 첨가해서 꾸준히 복용하고 영양분과 건강한 파동을 섭취한 후 몸 밖에서는 퀀텀 바이오 셀봉으로 병적인 부위를 터치하면 첫째, 몸 안의 세포를 활성화시켜주며 둘째, 몸 안의 독소를 배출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셋째, 원활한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며 넷째, 면역력 증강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째, 신진대사를 촉진하며 여섯째, 노화방지 및 건강한 피부에도 도움을 줍니다. 에이치씨비알에스 자가 건강관리법은 누구나 손쉽게 세포를 공명시켜서 마사지 해주는 방법이며 세포를 건강하게 해주기 때문에 통증이나 질병 관리뿐만 아니라 피부, 미용관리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